안녕하세요, 미니새싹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나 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시험 때문에 한동안은 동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동영상을 찍었더라도 제가 만드는 영상은 하나도 안 찍었잖아요. 그동안 실리콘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냥 나중에 그냥 시험 삼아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제. 얘네 둘은 4일 전에 만들었고 얘는 어제 만든 건데 어제 밤에 안 굳어요. <laughs> 안 굳어요, 진짜. 얘는 얘네 둘을 망친 것 같아서 경화제를 좀 많이 넣고 했어요. 적은 양에도 불구하고. 네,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했는데 안 굳어서 지금 되게 그게 있거든요. 밖에 전화 있네. 네, 그런데 제가요, 작품 소개를 조만간 할 거예요. 제가 이거 보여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오므라이스 만들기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릇을 좀 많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미사사 하면은 이거 더 모는 거 여기 <laughs> 그냥 담아놨거든요. 이거는 못으로 만든 그릇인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퀄이 장난 아니게 예쁜 건 아니지만 네, 그래도 퀄이 나왔어요. 전 퀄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 거는. 네, 이거 그래서 DIY 할 때 넣어드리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오래전에 도시락 만들기 신청이 들어왔었는데 좀 시끄럽죠? 밖에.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도시락 신청이 좀 오래전에 들어왔었는데 네, 지금 올리게 되었어요. 아니, 지금, 네, 지금 찍게 되었어요. 시험 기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네, 어쨌든 시험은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수학이 다행히 하나밖에 안 틀리고 다 맞아가지고 마음 편히 동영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죄송합니다. <laughs> 엄마가 들어서. 근데 어차피 그 도시락, 제가 뭘 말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coughs> 어차피 내일은 국어라서 되게 쉽거든요. 저 국어를 되게 잘해요. 저 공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아예. 1학년 때 몇 번 하고, 네, 수시리 필평가나 뭐 이런 중요한 단원 평가 말고 쪽지 시험 이런 거 말고 진짜 중요한 시험 볼 때만 공부했지 단원 평가 때는 국어를 공부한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도시락 제가 만든 건데 좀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이거 채색하려고 했는데 채색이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도시락통. 나중에 강좌 신청 들어오면은 도시락 만들기 이것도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도시락 그걸 만들었는데 제가 못 만들었죠. 근데 우선은 <laughs> 진짜 작담이 3분이나 되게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이런 도시락통이 아니더라도 쇼핑몰 도시락통 또는 자기가 만든 수제 도시락통을 우선 준비해 주세요. 저처럼 준비해 주시고요. 정말 오랜만에 쓰네요, 레진. 완전 조금 남았죠. 그래서 샀어요. 경화제가 더 많아요, 주제보다. 그래서 주제를 아껴 쓰려고 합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당연히 국을 만들려면은 요런 이쑤시개가 필요하겠죠. 네, 이쑤시개도 준비해 주세요. 네, 다음은 밥용 점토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꼭 모데나가 아니어도 되고요. 저는 한번 모데나가 어떻게 굳나 뭐 이런 걸 보고 싶어서 한번 모데나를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너무 꽁꽁 싸매놔가지고 모데나를 여기 싼 다음에 이게요, 5중 포장돼 있어요. 우선 지퍼백, 그 다음에 여기 밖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랩을 제가 <laughs> 엄청 많이 말았어요. 마를까봐. 네, 모소가 아니어도 풀점이나 천점 준비해주시면 되는데, 어머, 제가 천점을 다 써가지고, 어머, 어떻게 망했다. 잠시만요. <laughs> 지금 바닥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 밖에는 지금 전화를 받고 있어서, 네, 천사 점토 통에 천사 점토 다 쓰고, 여기 하티, 계란지단 점토, 풀점, <laughs> 아이클레이. 하하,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생크림 보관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다른 통에는 그걸 보관하고 있어요. 풀점. 풀점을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유마루 몰드 뜨는 것도 강좌 신청이 들어오면 올릴게요. 왜 자꾸 떨어지냐. 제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많이는 필요 없어요. 제가 우유마루가. 그래서 변할 때 많이 넣어드리고 있는 편이고. 네, 그리고 이런 두부 토핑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네, 풀점 제작이고요. 왜냐면 제가 된장국을 만들 거기 때문에 준비해 주시려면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몰드를 떴어요. 우유마루 요거 몰드. 미사사에서 덤으로 받은 몰드를 떴고요. 복제본하고 그릇하고 우유마루 몰드 들어있는데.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왜 이러지 내가. 네, 쿠키를 만들었습니다. 망작이죠? 죄송합니다. 벌써 5분 30초예요. 죄송합니다. 이제 그냥 주문 소개 안 하고 빨리 할게요. 네, 우선 모데나 점토를 꺼내줄게요. 자, 알고 보니까 이게 6종 포장이 돼 있네요. 또 있어. <laughs> 네, 이거, 네, 우선 까고 올 모소, 네, 제가 모소의 후기는 올리지 않았고요. 얘를, 네, 이제 이 모소, 전 참고로 모소를 사용할 거고요. 모소를 여기 밥칸에 넣어주고 올게요. 여기 급식처럼. 이제 이렇게 제가 너무나도 아끼는 모소를 완전 많이 떼서 많은데? 아닌가? 이렇게 해주었고요. 네, 오늘따라 방에 사람이 많이 들어오네요. <laughs> 아빠가 들어오셔서. 어머. 헐. 어떡하니? 하하하, 괜찮겠죠? 괜찮겠죠, 아마. 네, 그냥 핀셋을 준비하셔서 콕콕콕 집어주세요. 아, 그리고 준비물은 지금 소개할게요. 셀파, 핀셋, 도시락통, 모소, 여러가지 토핑, 섞을 것과 섞을 것, 레진 등등등, 기타 등등, 물감. 근데 필요에 따라 더 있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엔 제가 교환을 하느니 뭘 하느니 해서 만드는 걸 많이 못 찍었어요. 제가 만드는 걸 많이 좋아하잖아요. 아, 잠시만요. 네, 미니어처를 만들려고 교환을 하는 건데 교환에 워낙 푹 빠져있다 보니까 미니어처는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점 너무 반성하고 있어요. 반성? 네, 잘 다듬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해주고 왔고요. 제가 요즘에 카스에서 팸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뭐지? 제가 유명인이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카스 친구가 300명이 넘어요. 400명? 거진 400명인데 아무도 신청을 안 하시더라고요, 팸에. 그래서 너무 슬펐어요. 참고로 전 카스 아이디 없어요. 나중에 생기면 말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메모지를 준비해주셔서 그러면 메모지와 세트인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셔야겠죠? 이쑤시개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겠어요? 레진이나 목공풀처럼 섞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자동적으로 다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뿅! 출처는 줄리오님이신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뿅! 네, 제 말은 뿅의 출처가 줄리오님이시라는 말이었고요. 오해하시는 분이 있을까 말해드리는 거고요. 아, 지금 밖에가 좀 시끄럽죠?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경화제하고 주제를 잘 섞어주세요. 지금 국을 만들 건데 된장국을 만들게요. 두부가 있으니까. 네, 이제 토핑을 넣어주고, 토핑하고 물감을 넣어주고 올게요. 네, 엄마가 방금 종종이라고 하면서 지적을 하고 가셨어요. 네, 이렇게 된장국, 이렇게 고춧가루 표현지도 다 넣어주었고요. 이제 이렇게 담아볼게요. 아, 망했어요. 어떡하지? 된장국을 이렇게 담아주고 왔는데 이게 제가 만든 거라서 그런지 여기 다 흘러 들어갔어요. 레진이 사이사이에 보시면은 여기 밥에도, 아, 망했어. 굳으면은 어떻게 될지.
<laughs> 된장국이 다 없어지고 건더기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다른 칸에 다 있고. 아, 심각한데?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 네, 이제 어쩔 수 없이 빨리빨리 만들도록 할게요. 벌써 9분 24초가 지나가기 때문에 우선 이거 샐러드 파우더 이게 받은 게도 많은 것 같아. 그냥 했던 데다가 바로 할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많다. 이렇게 퍼지면은 퍼지거든요, 이거. 뭉치면은 레진을 했을 때 그냥 뭉쳐버리고 이렇게 퍼트리면은 잘 나와요. 더군다나 칸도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묻혀져 있는 레진으로 우선은 할게요. 우선은 그냥 한 다음에 레진을 더 짜주신 다음에 할게요. 네, 우선은 살짝만 맛배기로. 엄마! 다 날라갔어. <laughs> 최악이다. 안 만들다가 만드니까 되게 망친 것 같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채소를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예쁜데 안 예쁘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잘 담아두고 올게요. 이렇게 잘 넣어주고 왔는데 이렇게 잘 넣어주고 왔는데 레진이 계속 들어가가지고 우선 여기다 그 수습을 해놨어요. 여기가 뚫려가지고 레진이 덕분에 된장국에 레진이 없어졌어요. 건더기밖에 안 보여. 아, 망했어. 네, 이제 고기하고 계란말이만 남았어요. 네, 이렇게 계란말이 토핑들을 많이 준비해주신 다음에 목공풀로 붙여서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계란말이도 잘 담아주고 왔고요. 네, 이제 다음은 고기 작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laughs> 이렇게 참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왔고요. 참치예요. 고기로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참치가 됐어요. 참치가 됐는데 <gasps> 헐, 국이요. 여기 끝까지 왔거든요? 절반이 줄었네. 대박. 다 보여요. 아, 더 해야겠다 또. 아, 마르면 또 위에다가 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지금까지 미니새싹의 도시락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